자, 안녕하세요. 윌센입니다. 자, 오늘의 할 것은요, 일단은 이제 아무래도 우리 킹피스가 업데이트를 안하고 있는데 6개월 동안 업데이트를 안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떡밥을 또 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떡밥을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요렇게 떡밥을 냈는데 이게 무슨 떡밥인지는 저도 아직은 모르겠는데, 일단 이상한 눈깔이랑 혀 같은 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상한 괴물 같은 공룡 같은 게 나와 있는데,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해왕류가 있습니다. 근데 해왕류랑 이렇게 얘가 있는 거 보면은 아마도 새로운 보스로 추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열매라고 하기에는 너무 사이즈가 큽니다. 너무 사이즈가 크고. 자, 그리고 제작자를 보시면은 이상한 스타일을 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무기가 나와 있죠. 이게 무슨 스타일인지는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고, 아마도 신규 스타일이겠죠? 신규 주먹 스타일. 자, 그리고 이 무기는 아마도 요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무기겠죠? 아니면 뭐 다른 데서 또 얻거나. 자, 그리고 요 맵을 보시면은 신규 전장인 것 같은데, 아마도 예전에 나온 떡밥인 요 신규 전장, 요 3세계 맵인 것 같죠. 아마 여기서 보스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킹피스가 떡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게 6개월 동안 업데이트를 안하고 떡밥만 내가지고 떡밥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지금 뭐 계속 뭐 곧 업데이트 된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뭐 장난식으로 뭐 2024년, 뭐 2025년, 뭐 2026년에 한다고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언젠가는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곧 할 것 같죠. 자, 이게 킹피스가 이제 할로윈이랑 겹쳐서 낼지, 다른 게임들은 다 할로윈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할로윈이랑 겹쳐서 낼지 아니면 4.0 업데이트만 할지, 이것도 관건인데, 자, 일단 뭐 언젠가는 하겠죠. 이제 떡밥 그만 내고 업데이트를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윌바.